안녕하세요, 토끼입니다. 네, 이번에는 우주모드 2편을 찍을 겁니다. 2편 찍는데, 네, 일 재밌게 봐주시고요. 네, 일단 저번처럼 일단 잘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저번에 이렇게 석탄을 캐다 말았죠? 네, 시간 분량이 좀 있어가지고 일단은 일단 계속 그부터 이어서 찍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브금 틀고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아, 그리고 이제 공맹을 뽑을 건데요. 나중에 마크피에 코리아에 제가 그 CLA 3등급이 되면은 제가 그때 알아서 그때 공맹 모집급을 올릴 건데 그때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그때 씨. 아, 양 시끄러워. 일단 양 죽이고 오겠습니다. 불편해, 스피드 컨트롤러. 일단 전부 다 죽이고 오죠. 시끄러워 죽겠는데. 위험해. 죽어. 일단 죽어요. 어짜, 이차. 오! 일단은 계속 광물 캐죠. 광물을 빨리 캐야 재밌습니다. 일단은 우주 가는 것까지 찍고요. 일단은 이게 우주 가는 게 별로 이렇게 재미가 없어요. 왜냐면은 일단은 광물 캐는 게 더 재밌어요. 그죠? 이게 광물이 있고 그 광물로 만드는 것 자체가 더 재밌어요. 왜냐면 아직 우주 모드에, 우주선도 이렇게 제대로 구현이 안 돼 있고 약간 부족한 점이 많기 때문에. 오, 구리가 많네요. 이게 광물이 진짜 많아요. 거짓말 아니고. 진짜 두 번 생성하면 죽을 정도예요. 티타늄은 캐면 안 돼요. 이 다이아 곡괭이로 캐지기 때문에. 일단 다 캔 것 같고. 티타늄 곡괭이가 진짜 좋아요. 네, 돌은 터치하면 다 부서져요. 그러니까 완전 파괴적이죠. 근데 문제는 다른 블럭은 못 캐요. <laughs> 이제 그릉이님이 새로 업그레이드 하고 있으니까 그때를 기약해보고, 그때 하면 시즌 2 찍어야죠. <laughs> 일단은 여기는 다 캔 것 같고 다른 데로 이동해보죠. 여기 광석은 다 캔 것 같고, 잠깐만. 일단은 티타늄 블럭은 캐면 안 되고 일단 이쪽으로 한번 가보죠. 이쪽에 뭐가 있을 것 같은데 없는 것 같기도 한데 들어가보죠. 오, 있다, 있다, 있다. 뭐 있다. 숨을 쉬어야겠다. 숨 막혀. 숨 막혀, 숨 막혀. 숨 막혀, 숨 막혀. 있다. 바로 밑에 있네. 오, 밝다. 에이씨, 이게 무슨 자연동굴이냐, 씨. 그냥 소형 이게 뭐야, 이게 무슨 자연동굴이야. 아, 어이없어. 노어이, 노어이. 깨들이, 패드립. 아, 패드립은 쓰레기지. 오이씨.
오, 됐다. 씨, 아직도 물이 남아있네. 어딨다. 오씨, 저걸 내가 어떻게 또. 얏. 얏. 아, 이거 이렇게 안 되냐? 아씨, 이게 왜 이렇게 작아. 스피드 컨트롤 하는데 더 작게 해놨어, 씨. <clears throat> 오, 이렇게 많이 나오네, 광물. 진짜 많이 나오네요. 광물 많이 나와. 일단 나가자. 아, 여기 캐 것도 없어 보이니까 캐기 힘들 것 같고. 돌은 간뜩 붙여놨는데, 씨. 일단 다 캐고 나갑시다. 아니, 나가지 말고 그냥 동굴에서 한번 쭉 광물 캐면서 살아보자. 일단은 철도 구해야 되고 그러니까 임시 거주지 하나 마련해가지고 좀비 나오게 할까요? 스릴 있게? 평화로움 풀어가지고 풀까요? 풀까요? 말까요? 풀까요? 말까요? 일단은 해보고 좀 이제 살만하면 그때쯤 하겠습니다. 잘못했다가 좀비한테 죽어가지고 아이템 템 다 잃으면은 그냥 좆 되는 거예요. 욕은 하면 안 되지만 어쨌든 안 돼요. 네, 안 돼요. <laughs> 철 구웁시다. 나중에 좀 풍족해지면 그때 광물 구우면 되고, 일단 철부터, 어우씨, 철부터 구해야겠어요. 28개니까 하나, 둘, 셋, 3, 8, 3, 24. 3개, 4개 넣어야겠네요. 아우씨. 철 구울 때까지 약간 주변 탐험하고 오죠. 아, 깨졌어. 이게 한번 아이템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게, 네, 그 산소통 같은 거죠. 이거는 치즈 음식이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팬, 이거 그 팬이 그 우주선 제조예요, 우주선 제조. 이게 메트로트 픽세스. 이게 뭐 이상한 그 곡괭이 칼, 그 운석으로 만든 곡괭이랑 칼. 그 다음에 이게 minecart 필요 없고, 오일, 이게 오일로 만든 거, 이거 오일 바를, 이거 오일 넣는 통. 이거 제가 아까 말한 게 이거예요. 하나 더 필요하네요. redstone도 필요하고.
여기 이렇게 로켓 파트, 로켓도 필요하고, 이게 티타늄.
생일.
아이씨. 나중에 로켓은 그거 여기서 만드는 게 아니고 로켓 만드는 기계가 있어요. 이렇게 있고, 여기도 이렇게 여기 있다. 이게 체인, 이게 그 산소통 그런 것도 있고, 네, 이만큼 있군요. 그 다음에 여기도 있어요. 일단은 다 구워진 것 같은데. 여기, 아이고, 실수. 여기에 치즈 월 이런 것도 있고, 여기에 이렇게 로켓 크래프팅 박스, 이걸로 로켓을 만들고요. 이게 역시, 옥시건 산소 박스, 산소 만들 때 이걸 오일을 사용할 때 쓰는 거고, 여기다 오일을 넣은 다음에 오일 추출기로 터치하면은 오일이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만들면 되고요. 일단 됐습니다. 일단은 이게 전반적인 설명이고요. 철 남은 걸로 일단은 만들기로 하죠. 생존이라서 조금 심심하긴 하겠죠? 많이 심심할 겁니다. 생존이니까. 그래도 원래 스크립트 특성상 그런 거니까 이해해주세요. 이것만 찍을 게 아니고 더 올릴 겁니다. 왜 이것만 찍어요? 더 올리죠. 일단은 전반적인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받고 싶은 분은 네, 마크피 코리아에서 그 다음에 CLA 2등급을 찍으신 후 그 다음에 받으시면 됩니다. 많이 힘들죠? 그래도 저도 그렇게 받았어요. 저도 우주모드 받으려고, 우주모드를 목표로 엄청난 기를 올렸죠. 훗. 아씨, 왜 이렇게 안 나오지? 금방 빨리 일단은 쭉 캐고 있죠. 일단 곡괭이 하나 만들었으니까. 일단은 언젠가는 자연동굴이 나올 텐데 잠깐 순찰 갈 겸 주변을 탐색해보죠. 쭉쭉 갑시다. 오, 오케이. 이렇게 나오네요. 좀 더 빨리 캐지고 빨리빨리 캐지네요. 그거 싱. 오, 자연동굴 찾았다. 오케이. 바로 앞에 있네요. 오, 나고 행운, 나의 운빨 쩔어요. 운 쩔어요죠. 역시 나의 행운빨. 예, 떼헷, 떼헷. 떼헷, 떼헷. 덕후, 덕후. 솔직히 이거 되게 재밌어요. 한번 해보시면은 진짜 생존하는 거 재미없어 생각하시는데 진짜 재밌습니다. 네, 제 강추해드리는 거고요. 우주 갈 때도 되게 재밌습니다. 약간 우주선이 약간 아직 PC에 비해서는 허접해요. 약간 조금 허접해요.
여기 되게 여기 좀 큰 거 발견했네요. 일단은 씨, 미쳤나봐. 이게 자연동굴 쓰니까 편하네. 훨씬. 동굴이 많이 나오면은 동굴이니까 약간 좀 더 쉽게 광물을 발견하니까 광물을 많이 찾을 수가 있어요. 작은 시간 내에. 일단 이만 1편 찾고요. 1편 그만해야 되겠습니다. 1편 이제 그만하고요. 네. 이제 2편 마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하고요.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이거 방송하느라 많이 고생했습니다. 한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그 피로가 싹 가실 것 같네요. 이만 우주모드 2편 마치겠습니다. 다음 3편 기대해주세요. 안녕히 계세요.